자, 오늘은 재난대응 임무 카드를 만들었어요. 명함 사이즈입니다. 대응 순서가 있어요. 초기 대응반 임무가 있고, 초기에는 최초 신고자가 신고하거나 조치를 하고, 혼자 힘으로 안 되니까 초기 대응반 출동하고, 그것도 안 되니까 직책자가 팀별로 대응을 해서 전사적으로 대응을 했어요. 초기 대응반은 지휘, 통보, 초기 진압, 피난 유도, 반출 이런 일을 하죠. 자, 화재를 가정을 해서 화재 예방 응급처치를 할 때 소피경이죠. 소화피난 경보, 육성경보, 소화전 발신기 버튼 누르기, 군외전화 신고, 비상방송하기, 소화기, 소화전 사용하는 거, 그 다음에 피난 대피해야 되죠. 환자 발생했을 때 심폐소생술로 가슴 압박하는 것까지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재난대응 임무카드를 가지고 대응을 잘 할 수 있겠습니다.